자, 오늘은 이 비트토렌트 관련해서 새로운 반전 소식들이 좀 나와줘가지고 같이 한번 분석해 보면서 혹시라도 이런 윗구간에 물려 계신 분들께 제가 오늘 유일한 탈출 전략 한 가지까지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 현재 비트토렌트 같은 경우는 바닥 박스권에 재진입을 하게 되면서 가격 탄성이 증가를 했습니다. 최근에 비트토렌트 어제 같은 경우에 거래대금이 갑작스럽게 한번 터져줬다는 건 세력들이 이제 곧 나올 재료를 앞두고 매집을 한다는 증거거든요. 마침 비트토렌트 같은 경우는 12월 달 중순에 재단의 중대 발표 세 가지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비트토렌트의 공식 X에만 가시더라도 전반적으로 탄탄한 업데이트 시리즈가 있고 트론에코 또한 이번 주에 진행된다라고 나와 있잖아요. 현재 비트토렌트 재단에서 이 BTT 체인 확장 업데이트, 요게 바로 mainnet 효율 개선인데요. 개발자 포럼에서 BTT 체인의 TPS 개선과 노드 업데이트가 언급이 되었어요. 이 업데이트가 확정이 되면요, transaction 속도가 향상이 되고 파일 전송 처리량이 증가하고 DApp과의 호환성이 강화되는데, 이런 기술적인 내재 가치 상승은요, 장기적인 수요의 증가로 이어지면서 수급이 한번 크게 들어오면서 overshooting이 나올 가능성이 충분히 높습니다. 두 번째로는 BTFS의 업데이트인데요. 이게 지금 대형 파트너십 또한 발표가 되어 있고, 세 번째로는 토큰 소각 또는 staking 정책 확대인데요. 제가 2번과 3번 관련해서는 영상에서 유튜브 정책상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말씀드리기 힘들고, 제가 우리 비트토렌트 홀더 분들께만 개별적으로 좀 알려드린과 동시에 이번 비트토렌트가 중대 발표 이후에 overshooting이 한번 나온다면 요 순간이 여러분들 탈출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또 욕심내다가 뭐 언젠가는 여기까지 올라오겠지라고 생각하다가 이번에 overshooting 한번 주고 그대로 처박을 수도 있어요. 그러다가 희망 고문 주다가 최악의 경우는 상장 폐지까지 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overshooting 줬을 때, 12월 달에 overshooting 줬을 때 여러분들 일단 탈출을 하고, 그래야 여러분들 소중한 돈을 지켜야 다음 기회도 있는 겁니다. 이제 12월 연말로 갈수록 불장이 오고 있는데 다른 코인으로 충분히 복구할 수 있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이 비트토렌트의 이번 재단 발표 자세한 내용과 일정, 그리고 12월 달 탈출 가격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건데요. 이제 정말 일주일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여러분들 정신 똑바로 차리고 대응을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우리 영상 보시는 모든 구독자분들께 이번 기회는 절대 놓치지 말고 탈출하시라고 비트토렌트의 탈출 전략을 좀 알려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영상 아래 보시면은요, 제가 전화번호 하나 남겨놔 드릴게요.
010-4293-5541번으로요. 비트토렌트 할 때 비토라고 이렇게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아무 조건 없이 100% 무료로 답장으로 12월달 목표가와 재단 호재 발표 내용을 답장으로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비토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이렇게 보내드릴 거고, 목표가를 왜 미리 알려드리냐면 여러분들 세력들은 한번 이렇게 급하게 올렸다가 순식간에 폭락을 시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눈으로 따라가기가 힘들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다가 예약매도 반드시 걸어놓으시라고 제가 목표가 미리 알려드리는 거니까 제 번호로 비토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고요. 무료기 때문에 여러분들 돈 드는 거 아닙니다. 그 대신에 영상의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현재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과 함께 진행하고 있는 계좌복구 프로젝트 이제 12월달 모집이 시작이 되어서 잠깐만 안내를 드리자면요. 당연히 우리 채널 구독자분들이시라면 누구나 100% 무료로 참여가 가능하신 거고요. 자, 근데 아무리 무료라지만 제가 뭐 수익도 안 나는데 여러분들께 그냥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검증부터 해 보셔야죠. 저는 말로만 떠드는 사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직접 보고 판단하시면 되는데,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저한테 숫자 7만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요, 제가 답장으로 매일 오전 9시에 여러분들 무료 급등 코인 추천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당일날 이렇게 8시 전에, 오전 8시 전에 문자를 주시면 제가 그 당일날 오전 9시에 이렇게 일괄적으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저녁이라든지 뭐 그 이후에 보내주시면 다음날 제가 오전 9시에 이렇게 일괄적으로 다 같이 보내드리는 거기 때문에 실시간으로는 못 보내드리고 매일 오전 9시에 일괄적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자, 11월 21일 금요일날 문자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이 Basic Attention Token 여러분들께 260원 이하에서 추천을 드려가지고 일주일 정도 만에 55%라는 또 엄청난 수익을 달성을 했는데요. 여러분들이 100만 원만 투자했더라도 55만 원 정도 아마 수익을 챙기셨을 겁니다. 자, 여러분들 코인 잘 모르시는 분들도 따라만 해도 그냥 수익이 날 수 있게 제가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안전한 손절가까지 전부 다 잡아드리면서 추천 이유까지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에 여러분들 코인 시장 한번 폭락했을 때 제가 최저점에 잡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말씀드렸죠. 항상 저는 말로만 떠드는 게 아니라 직접 이렇게 코인을 선별해갖고 추천까지 드리잖아요. 자, 12월 1일 날 문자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다음 날인 12월 2일 화요일 날 오전 9시에 수익 코인을 여러분들 2030원 이하에서 추천드렸는데 지금 가격 여러분들이 한번 보세요. 벌써도 한 30% 정도 수익 중이지만 제가 이건 목표가 굉장히 높게 드렸습니다. 이거는 쭉 끌고 가셔서 한 2, 3주 정도 보유하시면 정말 큰 수익으로 나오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이렇게 급등코인 추천드린 건데, 자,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 매일 오전 9시마다 저한테 무료 급등 코인 추천받아서 수익 한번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은요, 여러분들 제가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요, 번호 하나 남겨놔 드릴게요. 010-4293-5541 제 개인 직통 번호니까 뭐 낮이고 밤이고 새벽이고 상관없습니다. 언제라도 여러분들이 그냥 숫자 7만 이렇게 딱 적어서 저한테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이 저한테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셔야 여러분들 번호를 제 우리 구독자 전용 주소록에다가 이렇게 등록을 해놓습니다. 주소록에 등록을 해놓으면 일괄적으로 제가 매일 오전 9시에 대량 문자 전송 시스템을 이용해서 즉시 전송을 하면은 500분에게 이렇게 한 번에 갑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자 9시에 이렇게 딱 받으시면요, 여러분들 뭐 직장인이고 뭐 바쁘시고 이러니까 실시간으로 코인 확인하실 수가 없잖아요. 딱 하루에 5분만 투자해 주세요. 그래서 저한테 급등 문자 이렇게 받으시면은 예약 매수, 예약 매도, 예약 매도 이렇게 손절까지 딱 걸어 놓으시고 할 거 하시다 보면 알아서 수익 챙기는 전략으로 가고 있으니까 뭐 직장인 분들도 누구나 쉽게 따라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제가 이 12월 달까지 여러분들 딱 500명까지만 받을 겁니다. 현재 420분이 함께하고 계시고 80분 정도 자리가 남아 있으니까 이 영상 보자마자 바로 신청 주시면 되고요. 제가 뭐 100% 무료로 해드리는 만큼 여러분들 뭐 금전적인 요구하거나 가입 요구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번호를 제가 주소록에 등록해 놓고 매일 오전 9시마다 일괄적으로 보내드리고만 있으니까 확인하시고 좀 수익이 진짜 난다 그러면 여러분들 저희 채널 찾아와 주셔가지고 구독은 당연히 눌러주셔야 되고 좋아요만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저는 그걸로 충분합니다. 이제 여러분들 코인 시장 진짜 12월 다 끝났습니다. 하락은 다 끝났고 대불장만이 남아있는데 늦으면 늦을수록 여러분들 손해니까 지금부터라도 당장 내일부터라도 함께 하실 분들은 제 번호 010-4293-5541번으로 숫자 7만 그냥 딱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